되게 고급진 느낌이에요. 오, 일찍 일어나는 새가 어, 구성품 하나를 더 받는 법이죠. 이유책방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유책방의 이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학동네 북클럽 오픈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저는 누구보다 빠르게 얼리 버드로 신청을 해서 드디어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웰컴키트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는 민음사 북클럽을 가입을 했었고 문학동네를 따로 가입을 안 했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민음사는 패스를 하고 문학동네만 가입을 했습니다. 사실 민음 북클럽을 포기한다라는 거는 북튜버로서 굉장히 큰 그 용기가 필요했던 일이었어요. 민음 북클럽 같은 경우는 한번 가입을 하게 되면은 영상 하나를 고민 없이 만들 수 있거든요. 바로 패밀리데이 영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민음 북클럽을 계속 가입을 했던 것도 있었는데요. 패밀리데이 영상을 몇 번 찍어보니까 매번 비슷한 느낌의 영상만 만들어지는 것 같아서 올해에는 좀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대신에 좀 색다른 영상들을 한번 더 고민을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번에는 문학동네만 한번 가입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그리고 제가 어떤 도서를 선택을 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번 문학동네 북클럽도 지금까지의 북클럽과 별반 다를 게 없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이번에 특별한 것이 있어서 제가 가입을 했던 것이 아니어서 이렇게 문학동네 북클럽은 어떤 것인지 간단하게 설명이 들어있는 카탈로그가 들어있고요. 제가 선택한 도서와 그리고 기존에 이제 함께 원래 주는 도서들이 같이 구성돼서 와 있습니다. 우선 제가 선택한 책 두 권과 문학동네에서 보내주는 책 두 권이 이렇게 같이 오는데요. 어떤 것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문학동네 북클럽을 가입을 하면 무조건 받아볼 수 있는 책이 있죠. 바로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입니다. 이거를 원래 돈 주고 사서 읽는 게 맞는데 이게 문학동네 북클럽을 몇 번 경험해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거를 구매를 해서 읽는다라는 게 저한테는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수상 작품집 읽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받아보니까 빨리 읽고 싶은 마음이 샘솟고 있습니다. 이번 십오 회 대상은 김멜라 작가님이 받으셨네요. 요즘 김멜라 작가님의 성함이 굉장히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김멜라 작가님의 소설도 제가 좀 꽤 많이 읽어봤는데 이번 소설은 또 어떤 느낌의 소설일지 어, 한번 읽고 여러분들과 감상 나눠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자선 시집이 왔는데요. 되게 많은 시인분들의 시가 들어있는 시집입니다. 앞쪽에 읽어보니까 문학동네에서 이제 신작 시집으로 펴낼 것들 중에서 몇 편이 선공개가 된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나올 시집 중에서 이 문학동네 북클럽을 가입하신 회원분들만 먼저 한번 읽어보세요 라는 느낌으로 몇 편이 수록이 되어 있는 시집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시들을 읽어볼 수도 있고 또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시가 있다면 이제 앞으로 나올 시집을 구매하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일단 생긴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질감 자체도 보들보들하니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되게 고급진 느낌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선택한 두 권의 책인데요. 일단 천명관 작가의 고래라는 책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이 책 같은 경우는 유명한데 제가 한 번도 읽어본 적도 없고 이게 십 주년 에디션인가로 이렇게 새로 리커버돼서 나왔다고 해서 구매를 했고요. 올해 안에는 읽어봐야지 했던 소설이기에 재빠르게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선택한 책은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일 인칭 단수라는 책을 선택을 했는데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을 제가 지금까지 두 편 읽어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 노르웨이 숲을 읽어봤고요. 두 번째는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이라는 소설 두 편을 읽어봤는데 오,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작가의 문체도 그렇고 소설 자체가 너무 제 감성과 맞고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읽어봐야겠다. 이거 되게 나오자마자 한동안 되게 인기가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는 제가 무라카미 하루키한테 크게 관심이 없었어서 읽어볼 생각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어느 정도 저의 스타일에 맞는 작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나서 꼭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이 기회에 한번 선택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기프트 박스가 이렇게 같이 오죠. 기프트 박스 안에는 이제 보통 커피가 늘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되게 무슨 도넛 박스처럼 생기게 왔어요. 박스 자체도 너무 예쁘게 나와 있고 저는 이번에 이렇게 Focus On이라고 적혀 있는 게 유독 마음에 드네요. 이번에는 스포일러 팩이라고 해서요. 스티커들이 되게 많이 왔는데요. 독서 다이어리를 꾸미는 게 요즘에 굉장히 유행인가요? 독서 다이어리에 붙이기에도 너무너무 좋을 만한 글귀들이 들어있고 이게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출간이 될 작품들의 문장들이 스포일러 돼서 나와 있는 거라고 해요. 이번에 뭔가 문학동네에서 굉장히 좋은 책들을 많이 출간을 하려고 하는지 이 시집도 그렇고 스포일러 해주는 게 굉장히 많으네요. 그래서 이 문장들도 읽다가 또 마음에 들면은 새로운 신간을 구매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독서 다이어리를 꾸미는 거를 또 좋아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굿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렇게 들어있는 패키지 자체도 너무 예쁘게 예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은 문학동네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쯤 되니까 미는 북클럽도 궁금해지기는 하는데 일단은 이번 드립백도 두 개가 왔는데요. 디카페인이랑 카페인 두 종류가 왔고요. 오, 이번엔 패키지가 너무 예쁩니다. 아니, 문학동네 작년에도 이렇게 예뻤나요? 올해 뭔가 저의 스타일이 아주 녹아있는 듯한 느낌의 디자인들이어가지고 굉장히 설렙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문학동네에서 늘 진행하고 있는 이달책이라는 이벤트가 있죠. 이달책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참여할 수 있는 보드가 나와 있고 뒤에 이달책을 참여하는 방법이 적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도 이달책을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어떨까 갑자기 생각이 드네요. 요즘 뭐 독서를 막 다독을 하는 게 아니고 몇 권의 책을 집중적으로 읽기 때문에 이달의 책 한 권씩을 목표로 잡아서 읽어본다면은 올해에는 북클럽 활동을 조금 성실하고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독파라는 회원 쿠폰 같이 들어있고요. 문학동네에 멤버십 카드도 들어있습니다. 멤버십 카드 제가 지금까지 다 모아놨던 것 같은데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말로는 설명드렸지만 요거를 한 번씩 보면서 한 번 더 말씀드려보자면 이 북클럽이 어떤 건지 항상 이렇게 카탈로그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구성품들이 같이 나오고요. 이렇게 독서 다이어리와 리딩 트래블이라 그래서 노트가 같이 왔습니다. 리딩 트래블 같은 경우는 오, 되게 인상 깊네요. 이게 책을 읽다 보면은 한 권을 읽고 그거에 연결되어서 다른 책을 읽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직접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페이지가 들어있고요. 그 외에는 날짜와 책 이름을 적고 밑에 감상이라던가 필사를 할 수 있는 페이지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맨 뒷페이지는 그냥 방한 용지로 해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프리 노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독서 다이어리를 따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크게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온 노트들을 열심히 사용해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뭐 요런 느낌들을 보고 제가 독서 다이어리를 만드는 것에 있어서 아이디어를 얻곤 하거든요. 요 리딩 트래블 같은 경우는 제 독서 다이어리에 한번 적용해봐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아이디어가 뿜뿜 하고 있습니다. 이 스티커팩이 얼리 버드 신청을 한 사람들한테만 오는 스티커팩이네요. 모든 분들이 다 받아보실 순 없고요. 얼리 버드 신청 기간 때 신청을 해서 받아보신 분들만 어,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늦게 가입을 하셨다면은 요 구성품은 빠져있을 수 있으니까 어? 왜 나는 없어? 라고 너무 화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어, 구성품 하나를 더 받는 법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받은 게 이제 웰컴 키트고, 문학동네는 한 번 더 송년 키트가 오죠. 그리고 생일 때 이제 키트가 오는데 송년 키트 상세 구성은 추후에 공개한다고 합니다. 과연 송년 키트가 무엇이 올지 두근두근 송년을 기다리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라이브라던가 뭐 프리미엄 강연 페스티벌에 대한 안내가 들어있고요. 아까 설명드렸던 이달책 프로그램 요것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뉴스레터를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는지, 이번에는 하반기에 뭉친끼리 손편지를 작성해서 교환하는 이벤트를 할 거라고 하네요. 가을 펜팔이라고 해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진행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 저는 이거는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손편지 쓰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온라인 마켓이 있을 거라고 하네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진행을 할 건데 칠 기, 그러니까 이번 기수 분들만 이용할 수 있는 패밀리데이 같은 형식이 진행이 될 거라고 합니다. 내년 상반기라고 하니까 북클럽이 끝나갈 즈음에 쌓아놨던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어, 시간이 되겠네요. 그때는 어, 여러분들과 같이 라이브로 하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연중 혜택이라 그래서 생일 때 되면 시레터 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표지 투표도 할 수 있고요. 세평단 이벤트도 참여할 수 있다라는 점. 그 문화, 문화행사라든가 제휴 혜택은 워낙 유명하고 늘 진행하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특별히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제휴처들 어디서 사용할 수 있는지 나와 있는데요. 카페라던가 문화공간, <clears throat> 공연에서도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국립극단에서 제작을 한 공연들이 티켓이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하네요. 영화관은 헤이리 시네마 영화 티켓이 이천 원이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 올해는 제가 이 포인트를 좀 야무지게 써먹고 싶은데 이 카드를 제가 한번 잘 써먹을 수 있도록 부지런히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남길 수 있다면 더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제가 문학동네 가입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봤는데요. 오랜만에 언박싱이어서 그런지 광대가 내려오지를 않네요. 아, 그래서 지금 읽고 싶은 책들도 왔고 또 보내주신 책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 어서 어, 빨리 읽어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과 다음 달 독서 결산 때는 꼭 이 네 권이 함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학동네 가입하신 분들 계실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책을 선택하셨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어, 한번 저도 슬쩍 찾아보고 읽어보고 또 재밌다면은 연결돼서 또 다른 책들 함께 이야기 나눠볼 수 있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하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들 조심히 내려가세요.